안녕하세요, 오닉스코리아입니다. 자, K nine 차량의 작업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프리미엄 광택, 유리막 코팅, 유막 제거, 발수 코팅까지 마무리가 됐고요. 광택은 도장면이 신차였을 때도 광택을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뭐 신차인데 왜 광택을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저희 같이 이제 눈이 조금 높으신 분들은 신차 때 광택을 하고 유리막 코팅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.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신차인데 왜 광택을 하냐, 도장면을 왜 깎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도장면을 깎는 거는 상처가 났을 때만 상처 난 만큼을 제거를 해서 어, 상처를 없애는 작업을 하는 거고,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미립화된 입자만 정리를 하는 거예요. 도장면을 그 폴리싱을 해가지고 깎는 게 쉽-, 쉬운 작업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도장면이 손상이 많이 되게, 그 다음에 강한 약품을 써서 강한 패드를 써서 뭐 빠르게 돌리면 당연히 삭감이 많이 되겠지만, 신차들은 그렇게 작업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신차들은 제작될 때 페인트가 미립화된 입자로 날려서 쌓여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가장 표면적, 표면에 있는 그 쌓인 입자들만 정리하는 게 신차 광택이고요. 이번에 작업한 K nine 차량도 신차랑 뭐 크게 다를 건 없었어요. 차주님이 관리도 잘 해주셨, 해주셨고, 그 다음에 스크래치가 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서 클리어 코트가 깎였다기보다는 미립화된 입자를 정리를 하고 광을 최대한 끌어올린 다음에 유리막 코팅을 올려서 그 상태가 오래 유지되도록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앞범버, 그 다음에 왼쪽 휀다 쪽 뒷범버 이 정도로 도색을 한 것 같은데, 저 도색한 거 다 압니다. 어디 어디 했나 <laughs> 작업하다 보면 다 티가 나요. 그래서 순정 칠이 제일 좋다고 하는 이유도 처음에 제작될 때는 열 처리도 제대로 할 수 있고 이런 플라스틱이나 이런 고무 파츠들이 없기 때문에 열 처리하는 온도가 달라요. 시간도 그렇고. 외부에서 도색을 하게 되면 열 처리를 할 수가 없죠. 자동차의 파츠들이 이렇게 다 달려있는 상태에서는 열 처리가 못하기 때문에, 페인트는 기본적으로 높은 열에 오랜 시간 열 처리를 하게 되면 경도도 좋아지고 내구성도 좋아지는데, 그렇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도색을 할 때도 원래 사용했던 페인트보다는 몇 단계는 더 좋은 도료를 사용해서 칠해야지만 그 페인트가 순정 페인트랑 거의 버금가는 경도랑 내구성을 지니는데, 사실 수리, 일반적으로 수리해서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가격 차이도 있고. 그래서 어쨌든 사고가 나면 저희가 또 처리해드리고 하니까, 사고 나거나 뭐 광택이나 유리막 코팅 하실 분들은 저희한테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면, 아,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, 정확하게 궁금증 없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K nine 작업한 거 오늘 보관했다가 오늘 저녁 때 정도 출고하고, 이 차주님은 K 팔 차량을 또 하나 작업할 게 있는데, 그거는 처음부터 거의 자동 세차만 했던 차량이라서 그거는 극과 극이 분명하게 작업 전후 비교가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K nine 작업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